안녕하세요. 뜰안에 야생화입니다. 오늘은 어제 하루 종일 그리고 새벽 조금 전까지만 해도 비가 계속 왔는데요. 이렇게 비가 와서 그치고 나니 모든 먼지들이 다 씻겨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고 산뜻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피는 여러가지 꽃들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풀은 쥐오줌 풀인데요. 우리나라의 전국 각지에서 잘 자라고 습한 곳이나 그늘진 곳에서 잘 자란다고 합니다. 이 풀이 왜 꽃이 이렇게 이쁜데 쥐오줌 풀인지 찾아봤더니 뿌리에서 냄새를 맡아보면 쥐오줌 냄새가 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쥐오줌 풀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답니다. 그런데 꽃에서는 참 좋은 향기가 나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있는 이 쥐오줌 풀은 산에서 씨가 날라와서 몇 년 전에 보니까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길래 제가 씨를 받아서 계속 뿌리고 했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제가 씨를 받아서 번식을 참 많이 시키는데요. 씨를 받으면 보관하니까 잊어버리고 씨를 잘 뿌리지 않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씨를 받는 즉시 그저 그냥 빈 화분에 그냥 씨를 뿌려 놓고 물을 주기도 하고 하니까 이렇게 삭이 나서 예쁘게 꽃을 피우더라고요. 이 쥐오줌 풀도 나물로도 먹는데요. 그리고 뿌리는 말려서 분말로 해서 먹기도 하는데 불면증, 호흡기 증상, 항균작용, <clears throat> 이뇨작용, 정신불안, 신경쇠약 등 여러가지의 조, 좋은 역할을 하는 그런 풀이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니 너무나 예쁘고 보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쥐오줌풀의 꽃말은 허풍쟁이입니다. 정말 이름과 다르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 꽃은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는 애기 범부채입니다. 애기 범부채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. 이렇게 앙증맞게 앉아있는 꽃이 애기 범부채 꽃이랍니다. 애기 범부채는 범부채 꽃보다 키도 작고 꽃도 작으며 이렇게 단정하게 피고 있습니다. 긴 잎 사이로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자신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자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흰색, 주황색이 있는데 이 꽃은 씨앗을 뿌려도 발화가 잘 되며 생명력도 강하여 어느 곳이든 잘 자란답니다. 그리고 뿌리로도 번식이 참 잘 되는데요. 이것도 내년 되면은 아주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. 애기 범부채 꽃의 꽃말은 청초입니다. 꽃말과 꽃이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. 여기 이렇게 붉은 찔레꽃도 아름답게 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여기 보이는 이 꽃은 홍화산사입니다. 저는 꽃을 보면 하늘 일도 사라지고 꽃마다 다른 독특한 모습들을 하나하나 관찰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른답니다. 그래서 항상 해야 할 일 우선으로 하고 나머지 시간을 꽃과 대화하며 즐겁게 노는 시간을 갖는답니다. 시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언제 하루가 후딱 지나가 버리고 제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철저히 시간 관리를 하면서 이렇게 꽃과 노는 시간도 갖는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꽃은 찔레꽃처럼 생겼는데요. 이렇게 붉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잎은 쑥, 쑥 잎을 닮아서, 닮았고 나중에는 열매가 달리는데 가을이 되어 붉어지면 이 열매를 소화제로 먹기도 한답니다. 홍화산사의 꽃말은 유일한 사랑입니다. 여기 보이는 이것은 우리가 나물로도 먹는 우산나물이 이렇게 많은 삭을 틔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가지 꽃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요. 감사합니다.